안녕하세요. N잡러입니다. 2017년 테슬라는 자사의 화물 트레일러 트럭인 세미를 공개하고 2019년에 생산에 들어갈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예정된 시간보다 3년 정도 delay 되긴 했지만 테슬라는 2022년 12월 테슬라 세미 delivery 이벤트를 개최하고 행사 중 자사의 첫 번째 고객인 펩시에게 세미를 인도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상세 스펙과 성능을 소개하며 엔지니어링 측면에서 비교해 보았을 때 테슬라 세미가 기존의 가솔린 및 디젤 트럭과의 경쟁에서 어떤 점이 경쟁력이 있는지 설명했습니다. 오늘은 테슬라 세미의 구조와 성능을 자세히 살펴보고 어떤 방식으로 비용을 절감해 기존 디젤 트럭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려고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테슬라가 궁극적으로 그리는 화물 운송의 미래는 어떤 모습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세미의 구체적인 스펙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테슬라는 왜 전기 트럭을 만들려고 하는 거지? 라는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답을 하기 위해서 먼저 기존 전기 트럭에 대한 전문가들의 견해를 살펴봐야 합니다. 테슬라 트럭이 개발되기 전 전문가들의 전기 트럭을 바라보는 시선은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일단 트레일러 트럭은 적재 중량이 크고 장거리를 운행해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큰 배터리 용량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배터리가 들어갈수록 차체의 무게가 무거워져 법적으로 제한된 총 적재 중량에서 화물이 차지하는 비중이 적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적재 화물의 양이 적어진다는 것은 화물 트럭으로서의 경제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전문가들의 비판적인 시선은 당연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세미에 들어가는 배터리 팩은 1000kWh의 에너지 저장 용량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추정하고 있으며 이는 테슬라 모델 X 10대의 전력을 공급하기에 충분하다고 얘기합니다. 바꾸어 말하면 테슬라가 전기 승용차 10대를 만들 수 있는 배터리를 전기 트럭 한 대에 투입한다는 말입니다. 현재 자사의 승용차 사업을 확장하는 데 모든 집중을 하고 있고 이에 따른 배터리 생산에도 제약이 많은 회사가 왜 승용차 10대 이상의 배터리 셀이 필요한 새로운 범주의 제품을 만드는 데 이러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일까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기존 전기차 시장에서의 시장 점유율 하락에 따른 새로운 시장 개척입니다. 현재 테슬라의 승용 전기차 시장에서의 점유율이 압도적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경쟁사가 점점 더 저렴한 모델을 제공하면서 지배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한 CNBC 기사에서 테슬라의 미국 신규 등록 전기자동차 시장 점유율은 2020년 79%, 21년 71%, 22년 65%로 꾸준히 하락하고 있다. 미국 신용평가사인 S&P 보고서에 따르면 테슬라의 지배적인 시장 점유율 유지 능력은 비슷하거나 동등한 수준의 기술을 보유한 타사의 전기차 옵션들이 등장함에 따라 앞으로 계속 도전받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테슬라는 전기 트럭이라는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세미트레일러 대리점 시장 규모, 점유율 및 동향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트레일러 트럭의 시장 규모는 2021년 82억 5천만 달러로 평가되었으며 22년부터 30년까지 연평균 복합 성장률 6.7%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또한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는 2035년 이후 가솔린 및 디젤 대형 트럭의 운행을 금지하는 조례를 공표하면서 탈내연기관 움직임을 가속화하고 있고 19년도 기준 미국 트럭 운송은 전체 물류 중 중량 측면에서 72.5%의 점유율, 즉 전체 운송의 80%를 상회하는 비중을 차지하며 7,917억 달러의 총수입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세계적으로 대형 화물 트럭은 연간 약 50만 대가 판매되고 있고 그중 미국에서 약 20만 대 정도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대한 시장이 가솔린과 디젤 등 내연기관에서 수소차나 전기차와 같은 친환경 차량으로 전환되는 추세 속에서 자동차 업체들은 미래의 큰 수익을 바라보고 수소 전기 트럭 시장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테슬라도 이 거대한 흐름에 맞춰 전기 트럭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테슬라 세미의 개발에 착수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 친환경 트럭으로의 전환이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는 데 큰 기여를 하기 때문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세미 delivery 이벤트에서 이러한 유형의 차량을 생산 및 판매하는 것이 회사의 사명인 재생가능 에너지 생성 및 저장 외에도 점점 더 저렴한 전기 자동차를 통해 지속가능한 에너지로의 글로벌적 전환을 가속화하는 것과 일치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트럭 분야의 친환경 에너지 전환이 중요한 이유는 미국에서 트럭이 전체 차량 판매의 1%에 불과하지만 전체 이산화탄소 배출량의 20%, 총 미세먼지 배출량의 36%를 차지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바꾸어 말하면 트럭이 평균적으로 온실가스 배출량의 20배 더 기여하고 있고 경차보다 36배 더 많은 오염물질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트럭은 이렇게 많은 오염물질을 배출하는 것일까요? 일반적으로 트럭은 많은 짐을 운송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엔진에 더 큰 동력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더 많은 화석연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트럭은 하루 평균 1시간 정도 운행하는 개인 승용차와는 다르게 장거리 배달로 인한 하루 평균 11시간 정도를 집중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더 많은 매연을 배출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테슬라는 전기 트럭 세미의 개발이 테슬라의 중요한 목표 중 하나인 지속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을 위해 꼭 필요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듣다 보면 테슬라가 전기 트럭을 개발하는 이유는 알겠는데 테슬라의 세미가 트레일러 트럭을 운용하는 회사들의 자사의 기존 디젤 트럭을 전기 트럭으로 바꿀 정도의 시장 경쟁력이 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깁니다. 이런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해서는 세미의 성능과 운영 비용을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전기 자동차는 일반적으로 90%의 에너지 효율로 작동하기 때문에 20% 정도의 에너지 효율로 운영하는 디젤 트럭에 비해 속도, 공기, 역학 및 트레일러 무게와 같은 요인에 더욱 민감합니다. 즉 전기 자동차의 최대 충전으로 갈 수 있는 범위 수치의 외부 요인이 큰 부분을 차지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세미트럭에 가득 적재했을 때 무게가 8만 파운드 약 36톤 이상이고 긴 창고 형태의 공기 역학을 가지고 있으며 고속도로 평균 속도로 수행한다는 점을 고려해보면 대중들의 세미트럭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테슬라는 세미가 이러한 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현재 세미를 둘러싼 가장 큰 관심사는 주행 범위입니다. 테슬라는 행사에서 500마일 주행 범위를 언급했는데요. 스펙상으로는 인상적으로 들리지만 전문가들은 만재 상태에서 실제 주행거리가 500마일이 될지에 대해서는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왔습니다. 테슬라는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 자사의 특기를 살렸습니다. 바로 EV powertrain 효율성의 최적화입니다. 고속 및 부하 효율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테슬라는 모델 S 플래드의 tri-motor 시스템을 재작업했습니다. 세 개의 모터 중 하나는 항속용 drive unit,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상황에 따라 필요하지 않을 때 분리할 수 있는 가속용 drive unit입니다. 트럭이 고속도로 속도로 순항할 때는 구동계가 생성할 수 있는 최대 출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말은 하나의 항속 모터가 계속 작동하여 고속도로를 달리거나 가벼운 가속을 하는 동안 다른 두 모터는 운전 조건이 더 많은 전력을 요구할 때까지 바퀴에서 분리될 수 있다는 뜻이고, 결과적으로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 전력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효율성을 높이는 또 다른 방법으로 공기역학의 최적화가 있습니다. 테슬라는 트럭에서 트레일러까지 원활한 공기의 흐름을 만들기 위해 총알의 공기역학을 바탕으로 트럭 전면 전체를 경사지게 만들어 트레일러가 트럭의 항력에 덜 영향을 미치도록 설계했는데요. 세미는 항력 계수가 0.36으로 기존 디젤 트럭의 평균 항력 계수의 절반 정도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항력 계수란 공기 또는 물에 대해 저항이 얼마나 되는지를 나타내주는 값입니다. 영상에서 오른쪽 아래 유선형 물체의 항력 계수가 가장 작은 값을 보여주는데요. 그 이유는 와류가 가장 덜 생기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와류는 일종의 작은 소용돌이로 이로 인해 물체는 뒤로 잡아당겨지는 힘을 받게 됩니다. A Study on Aerodynamic Drag of Semi-Trailer Truck 이란 제목의 논문에 따르면 그림과 같은 여러 모양의 트레일러 트럭 중 F 형태의 트럭이 제일 낮은 항력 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논문에서는 전면부 페어링과 트랙터와 트레일러의 유닛의 페어링이 항력 계수를 낮추는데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페어링이란 공기소음이나 공기저항 저감을 위해 차체 간의 단차 및 틈새를 없애고 평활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테슬라는 이런 차체의 페어링 부분 최적화를 성공적으로 이뤄내 낮은 항력 계수로 배터리 효율을 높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테슬라가 배터리 효율을 높인 마지막 방법으로는 회생제동의 활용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얘기하기 전에 다음 화면의 그래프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의 그래프는 한 번의 충전으로 실행한 테슬라 세미의 500마일 실제 주행 테스트를 표로 나타낸 것입니다. X축은 거리, Y축은 배터리의 잔량, 회색 음영은 주행 고도를 의미합니다. 그래프를 자세히 보면 배터리 잔량이 급격하게 떨어졌다 다시 충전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들의 회색 음영 그래프를 같이 살펴보면 언덕으로 올라갈 때 배터리가 평균보다 조금 더 빨리 떨어졌다가 내리막길에서 다시 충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회생제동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회생제동이란 전기차에서 주로 쓰이는 제동 방식으로 평소에는 모터가 엔진 역할을 하다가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 모터에 역회전이 걸려 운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회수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이때 회생제동으로 얻을 수 있는 제동력의 크기는 모터가 엔진으로 동작할 때의 최대 토크 수준이라고 보면 됩니다. 회생제동이 기존의 브레이크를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지만 대신 브레이크 사용 빈도를 많이 줄여줍니다. 일반적으로 대형 화물 트럭은 가파른 경사를 오른 후 다시 내려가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 많은 무게로 인해 트럭이 내리막길에서 많은 추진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많은 무게가 나가는 트럭의 속도를 늦추기 위해서는 엔진 제동과 브레이크에 크게 의존해야 합니다. 하지만 테슬라 세미처럼 회생제동 기술을 사용하면 트럭의 내리막길 속도를 거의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고 브레이크 과열을 방지해 브레이크 교체 비용을 아껴줄 뿐만 아니라 배터리에 에너지를 다시 공급하여 언덕이 많은 지형에서의 주행 범위를 최대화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여기까지 듣고 나면 테슬라 세미의 성능이 매우 뛰어난 것은 알겠는데 기존 디젤 트럭을 대체하기에는 대용량 배터리의 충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 않나라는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에 대한 해답으로 테슬라는 메가차저를 개발했습니다. 미국 교통부에 따르면 미국에서는 트럭 운전자가 8시간 운전 후 30분 휴식을 취하도록 법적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운송업체가 이러한 규칙을 준수하지 않으면 안전 특권이 취소되고 벌금이 부과되며 운송업체의 안전 등급이 저하될 수 있기 때문에 운전자의 30분 휴식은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30분 동안 충전할 수 있는 배터리 충전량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테슬라는 이 메가차저를 이용하면 30분 동안 전체 배터리 용량의 70%를 충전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우측 하단의 메가차저 케이블의 단면 구조를 볼 수 있습니다. 기존 케이블은 250kW 정도의 출력을 보여주는 반면에 메가차저는 1000kW로 약 4배 정도의 출력으로 충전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높은 출력을 전달하게 되면 케이블에 많은 열이 발생하는데요. 이러한 케이블 과열을 막기 위해 테슬라에서는 전기 전도체를 여러 가닥으로 나누어서 이것을 직접 냉각수에 담그는 방식을 개발했습니다. 테슬라는 이러한 기술 혁신을 통해서 1000kW의 출력에도 기존 급속 충전기와 같은 크기의 케이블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머스크는 메가차저가 현재 기가네바다와 캘리포니아에 있는 펩시 시설에만 설치되어 있지만 앞으로 지속적으로 자체 메가차저 충전 인프라를 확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추가적으로 테슬라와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현재 미국 정부에 트럭 및 버스와 같은 중형 및 대형 전기 자동차를 위한 충전 인프라에 투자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또한 테슬라는 자사의 공장과 공급업체 간의 부품과 상품을 운송하는데 세미트럭 여러 대를 이용할 예정이며 이와 같은 실제 주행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세미를 개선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성능을 바탕으로 만약 물류업체들이 테슬라 세미를 이용한다면 얼마나 많은 운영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까요? 테슬라는 디젤 트럭이 운영 비용 측면에서 20% 더 비싸다고 말합니다. 테슬라가 제공한 자료에 따르면 테슬라 세미는 마일당 비용이 1.26달러가 드는 반면 평균 디젤 트럭은 마일당 1.51달러가 듭니다. 테슬라는 이 수치가 100마일의 경로, 60마일 per hour의 평균 속도, 8만 파운드의 탑재량, 갤런당 2.5달러, 킬로와트시당 전기요금 7센트를 기준으로 계산되었다고 언급합니다. 테슬라는 2017년 세미를 발표할 때 300마일 버전은 15만 달러, 500마일 버전은 18만 달러를 기본 가격으로 언급했지만 현재 배터리 소재의 가격 상승과 1000kW시의 대용량 배터리 셀을 탑재하고 있다는 점을 미루어 볼 때 25만 달러 이상이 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예측이 많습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세미의 트럭 분야 초기 시장 진입은 테슬라의 초기 사업처럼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으로 수익을 보완해 운영하거나 리스 형식으로 운영해 지속적인 트럭의 성능 개선과 비용 절감으로 점차 판매까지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른 화물 트럭 제조업체에서도 이미 자사의 전기 트럭을 보유하고 있지만 아직 테슬라 세미의 성능과 범위에 근접한 회사는 없습니다. 테슬라는 세미의 판매를 시작으로 주 테슬라 픽업 트럭인 사이버 트럭을 라인업에 추가하고 테슬라의 클라우드 컴퓨팅 시스템인 도조와 이를 활용한 AI 머신러닝으로 full self driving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킨다면 앞으로 가까운 미래에 화물 트럭의 군집 주행이 가능해지고 더 나아가 무인 화물 트럭 운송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일단 트럭의 자율성이 해결된다면 화물 운송은 이전과 같아질 수 없습니다. 앞으로 극복해야 할 기술적 이슈가 상당히 많이 존재하지만 만약 테슬라의 기술이 미래에 이 정도까지 발전한다면 무인 전기 트럭은 기차의 비용 이점을 능가하고 선박과 같은 저렴한 수단과 경쟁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테슬라 세미의 구조와 스펙을 바탕으로 세미의 출시가 기존 대형 화물 트럭 시장에 미치게 될 영향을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들어두면 유익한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